네, 네, 안녕하세요. 명석엔터의 Grand Dripster.
Drizzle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걸 시도해 보려고요.
네, 오늘은 그렇죠.
오늘은 어 뭐야 G G 어 여기 있다.
맨 끝에 있지.
오케이. 듀얼. 예, 예 Drizzle이 저한테 어떻게 덱을 이 덱을 돌리나. 저가 처음 본 덱이 처음 본 덱은 아니지만 하여튼 이 덱을 어떻게 돌리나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지- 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하나도. 어 이게 뭐야?
음, 음.
이건 뭐 효과는 알아 이거.
아,
이거도 알고 효과. 이건 뭘 이건 몰라.
그, 일단 그거, 그거, 그거. 비행기, 비행기 소환.
비행기 비행기 소환.
특수, 특수할 수 있어.
오, 왜, 왜 특수할 수 있어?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상대필드에.
투비 수비 공격.
상관없어. 어차피 이거 인스턴트 퓨전으로 그 사자 만들 거야, 사자.
아, 아, 오케이. 인스,
인스턴트 퓨전.
오케이. 인스턴트 퓨전 발동.
그래서 오자마 방해꾼, 아, 어, 방해꾼 나이트.
방해, 방, 방해꾼, 오! 방해꾼 나이트.
<laughs> 멋있어.
<laughs> 어, 간지. 근데 이거, 어, 그런데, 근데 얘, 죽- 근데 얘 죽으면, 죽으면 그 끝나잖아.
아, 맞다. 이런 효과가 있구나, 얘도. 쩌네.
얘가 죽, 죽건,
그리고 이거, 이거 엑시즈에서 사자 소환, 사자.
어, 사자.
어.
라이언,
저, 저 사자라고 부릅니다. 하나고 얘 하나 떨고.
라이오 암즈. <laughs> 뭐, 이거 떨궈야지.
떨고서 하나 가져와. 호랑이.
호랑이 가져오라고? 오케이.
어, 호랑이.
호랑이를 가져온다.
벡터맨 타이거를 가져와.
벡터맨 타이거!
그다음에 사이클론 엎어놓고 turn end다.
Turn end. 이거, 이거 효과 뭐야?
이거 하나 떨고서 하나 가져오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얘를 장착시키는 것도 있고.
어, 그래요.
유토피아한테. 그 다음에는 뭐 매지션 소환해가지고 저거 가게토 가게 소환해가지고 유토피아 만들고 장착시키고 뭐 그런 식으로.
그림자 도마뱀? 카게토 카게?
어.
응, 오케이. 아, 그림자 도, 응.
그렇게 돼야 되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
가, 일단 가가, 이거는 특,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구나. 난 특수소환인 줄 알았어.
어, 다가가 매지션을 소환하고 그림자 소환 나오고 유토피아 나오고 다음에 아, 아,
응. 어, 뭘까, 과연 뭘까요?
아, 일단, 일단 원래 하, 하던 대로 하자.
오케이.
매지션.
매지션. 레, 뭐, 레벨은 카드를 발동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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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yeah. Yeah, yeah, yeah. Drizzle!
가자.
가자!
엑시즈 소환이다.
엑시 소환!
나와라. 희망왕 호프. 야.
유토피아! 뭐야, 너 혹시 재활 본 거야? 너 재활 보고 있지, 몰래. 몰래 재활 보고 있지?
자자자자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 왜, 왜, 왜 그래?
장착시켜 장착시켜 호랑이 장착시켜 당장.
어, 호랑이 장착시키라고?
장착시켜.
뭐야, 효과 뭐야, 이거. 호랑이.
뭐였더라? 하여튼, 하여튼 좋아. <laughs> 또, 또, 이거, 이거 용도 장착시켜.
<laughs> 오케이. 장착시켜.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장착시키고 보는 거예요.
다 장착이다.
다 장착이다. 후회는 없다.
지금, 지금, 지금 그 라이온은 장착시키지 마.
어, 공, 오케이. 끝, 끝, 끝.
혹시 모르니까. 공격해. 공격이다! 으아!
이거 뭐, 이거 뭐 관통 효과 없지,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어차피 우리가 이겨.
간다. Drizzle, 우, 우리 우대를 결코 꺾지 못할 거야. 어, 꼬마, 꼬마 토마토네.
어, 샹. <laughs>
<laughs> 젠장. 우리 유대를 꺾었어.
제발 공격 표시로 소환해라.
이거 뭐야? 꼬마 토마보?
어, 튜너 이
아, 미치겠네.
식물덱에서 쓰이는데 요즘 잘 안 써요. 그런데 너무 느려서. 하지만 요즘에 요즘에 옛날에는 그 뭐야 사람들이 막 그래도 뭐야 좀 유- 대세인 덱도 많이 해버렸는데 요즘 대세인 덱은 안 해. 안 하잖아. 대세인 덱이 딱 정용하고 마도니까.
자, 과연 뭘 할까?
<laughs> 이거 이거, 이거 효과 효 아 이거 <laughs> 이거 효과를 모르잖아.
<laughs> 근데 우리 모든 걸 다 했어.
이거 뭐야? 왜, 왜 효과 나한테 이걸 이 카드를 가르친다며? 근데 왜 효과를 몰라?
아, 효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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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토피아 대신 파괴하는 거다.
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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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벡터맨 라, 타이거는? 어, 뭐야?
효과로 파괴, 효과로 파괴 안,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초염도체 바, 비히마스? 비히머스네. 이 카드가 상
어, 그 몬스터를 게임에서 제외할 수 있다고?
젠장 파괴 내성 파괴 내성 있어 이거. 재해 내성 있어 이거 유토피아?
아, 형, 이거, 그, 떨고, 떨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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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나 떨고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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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다행이다. 아, 네, 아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laughs> 뭐 어떤 걸 버려 상관없겠죠.
아무거나 버려. 당장 버려.
어, 저 저거 그런데 어떻게 해?
어, 어, 한턴 살았다.
어,
어,
야, 이, 이 카드 엄청 좋잖아.
음,
어? 왜 이렇게 좋아? 그런데 왜 아무도 안 써? 새로 나왔나 이거? 나 잘못 잘못 읽고 있는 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카타스톨보다 더 좋, 카타스톨보다 더 좋은데? 호프를 소환해.
어, 소환하지 마.
아, 장난이야. 아, 맞아. 나 베일러 있어.
일반 소환하지 마. <laughs> 아, 마법카드 나와.
베일러 근데
마법카드 나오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음.
어 턴을 마치는 건가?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이거 실행도 못하고 파괴도 못하는 거야?
나- 이 카드가 전투를 실행했을 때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했을 때 그 몬스터와 이 카드를 게임에서 제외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야. 아, 그러니까 카테스톨보다 안 좋구나. 제 둘 다 제외하니까 라이언즈로 그냥 공격해 그냥 하고 그냥 둘 다 죽어? 어떠 어떠?
그럼 하나 떨고 지금. 떨궈서 하나 얻어. 아니, 라, 사자.
어, 오케이. 패 넣는다.
페, 페 넣어, 페 넣어, 페 넣어. <laughs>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음, 뭘 넣을까?
어떤 거? 벡터맨 타이거 아니면 벡터맨 드래곤.
드래곤, 닥터맨 드래곤. <laughs> 안 들었음.
음, 벡터맨 드래곤 장착. 장착 안 돼.
안 돼, 장착 안 돼.
오케이, battle phase. 자, 간다. 공격 명 이름이 뭐야? 공격명 뭐야? 벡터 <laughs> 사자의 발톱.
사자의 발톱!
<laughs> 사자의 발톱. 사자의 발톱으로 <laughs> 초염도태.
사자의 발톱.
어, 뭐야? 그냥 죽었어. 어, 실행하고 나서 데미지 계산 후. 오케이. <laughs> 이거 이거 유토피아 공격명이 뭐지? 공격명이 뭐지?
유토피아 슬래시!
<laughs> 이게 <laughs> 카리스 무조건 슬래시야.
카리스 무조건 슬래시야.
어우, 어우, 어, 애미 없는 데미지.
어우, 짜릿하다.
Alright, turn end. Turn end.
<laughs> 유토피아는 죽지 않아. <laughs> 다만 제외될 뿐이지. 그런데 이거 차, 어, 차원 유폐 맞으면 완전히 고자 되는 거네. 이런, 아 맞아, 라이트닝 볼텍스. 당연히 당연히 해야지. 이거 파, 파기 내성 있지? 오케이.
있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라, 벡터맨 타이거가 파기 내성 있는 카드인가 봐.
아, 벡터맨 타이거 벡터맨 타이거, 벡터맨 타이거가 보겠다.
<laughs> 그냥 모르고 막 장착하는 거야.
<laughs> 전엔 장착하는 거다.
<laughs> 이 형아는 봐주지 않아. 어, 이건 뭐야? 아마릴리스. 어, 무섭다. 완전히 식물 식물이야 얘는. 식물 식물.
식물, 식물, 먹었군.
어, 식물 식물 덱이야. 식물 식물 덱.
과연 뭐가 나올까?
어, 그림자 도마뱀.
오케이.
그러니까 프리츠 소환하고.
음. 그럼 유토피아 하나 더 소환해가지고 토네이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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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장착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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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용 효과는 뭐야? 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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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어.
아, 아니.
나, 그건 나도 바보는 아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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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머너 몽크. 그림자 도마뱀.
소환 쓰는 써. 그림자 도마뱀. 아, 저거 좀 짜증난다, 사이클론. 아니요?
안 한다고.
안, 안 한다고. 왜 그래? 하지 마. <laughs> 신고할 거야, 경찰에.
아니면은 그걸, 뭐, 뭐, 딴 거 소환하자.
어, 얘, 얘, 얘 좋지 않아? 마이스트로크?
근데 쟤 공격 안 하잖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니, 뭐, 혹시 블랙홀이라도 있을지 몰라? 아, 뭐, 어쨌든, 이거는 그냥 유토피아만 조낸 소환하는 덱이니까, 유토피아만 조낸 소환, 어, 못 소환하잖아, 이거.
어, 안 돼.
필드 위에 하나밖에 없, 한 장밖에, 존, <laughs> 레이, 이거 관통, 관통 데미지 내가 봤지?
아, 그러면은, 그럼 유토피아 그걸로 가자. 레이로 가자.
관통 데미지지?
어,
몰라, 그냥 공격해보면 아는 거야. <laughs> 그딴 거 필요 없어. 오케이.
그다음에 빅토리아 레이로 가는 거지.
본, 빅토리아 레이로 관통. 관통 데미지가 있을 거야. 아마도. 몰라. 하지만 공격해보면 아는 거다. 공격! 제발! 관통 데미지가 있을까 없을까?
어, 뭐야.
없, 관통 데미지 없어.
어,
관통 데미지가 없어. 일부러, 일부러 안 읽었어, 효과를.
공격이다.
아니요. 안, 안 한다고.
알았다고, 사이클론 제발 꺼져.
하지 말라고. 이건 성추행이야. 젠장, 킬러 토마토였어.
<laughs> 죽여버리고 싶다.
이런, 빌러를 먹여보고 싶어. 빌러를 battle phase에 체인 걸 수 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 그럼 너무 좋은 카드가 됐겠죠? 그 정도까지만 안 된 게 다행이죠. 좀비. 좀비 캐리어. 좋은 카드야, 아주. 엄청 좋은 카드지. 저 카드를 어떻게든 없애야 돼. 하지만 방법이 없어.
다음 main phase에 빌러로 막으면 안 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얘 묘지에 있을 때 다시 불러낼 수 있는 카드야.
아, 아, 이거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좀 걸리는 시간이.
<laughs> 그러니까. 아이씨, 댄디라이온이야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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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주다이가 만, 만든 카드지?
어, 주나의 그림 카드야.
<laughs> 이놈 개생기.
뭐, 뭐지?
뭐지, 두렵다. <laughs> 카타스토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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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짜증나.
형, 형, 카타스트로 저거 막아. 카타스트로 막아.
알아, 아, 알아, 알아.
그, 빌러로.
아, 아, 아니,
빌러로 막으라니까?
뭐 빌러로? 괜찮아. 이거 무효 소환. 어차피 공격 빌러로 막거나 아니면 유토피아로 공격을 막거나 상관없어.
빌러로 막아.
빌러로 막아?
어.
어, 맘대로. 알았습니다, 각하.
본인은 빌러를 쓸 것이야. 돈을 절대 횡령하지 않을 것이야.
또, 뭐, 뭐 나와?
내 통장에 이십구만 원이 있을 뿐이야.
<laughs> 네, 동작. 네, 각하.
제오 공화국인 것이야. 아, 아, 저 그거다. 태조왕건 노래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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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호하고는 이거지. 고기기, 고기를, <laughs> 버스를, 몰라, 나도.
녀석 쫄았군.
나도 서- 정치에 대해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서. 아, 좀비 캐리어라. 손에 고지가 있는 기분이 나쁜 그런, 그런 느낌이 들어. 봐봐, 좀비 캐리어 저렇게 온다고. 좋지, 너무 좋지. 그래가지고,
본인은 저것을 먹을 것이야.
뭐 하는 거야, 얘. 왜 이렇게 뜸을 들여. 여러분도 이 취사전에는 이렇게 뜸을 들여야지 밥이 맛있게 된답니다. 싱크로, 맛있는 싱크로 소환.
어, 어, 뭐지? 카타스토를 버리다니.
그러니까 다음 턴에 다시 돌아오는데.
어,
안 돼! 잠깐만, 이거 이거 파괴대성 있잖아? 파괴대성 있다고 말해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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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길 바래.
파괴대성 있다고 마- 말해줘. <laughs> 진짜 없어!
어!
없어! 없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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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라이, 라이온 타이, 타이거, 벡터맨 타이거를 왜 손에 넣으라고 안 한 거야? <laughs> 이건 네 잘못이야.
몰라.
이건 네 잘못이야.
미안. 안 돼.
나 이 덱 오늘 처음 해봐.
아니야, 괜찮아. 이길 수 있어.
<laughs> 뭘, 오, 개벽! 소환을 못해 그런데 뭐야? 어? 아, 괜찮아. 개벽 어차피 공격이 사기야.
아, 못해?
아, 아, 소환할 수 있어. 소환할 수 있어. 소환할 수 있어.
좋았어. 이길 수 있다 말했지.
어, 개벽, 개벽이, 개벽을.
개벽 찬양.
그런데 공격을, 공격을 두 번 못하는 게 아쉽군. 공기역. <laughs> 스킬 드레인. 왜 뜬금없이 갑자기 스킬 드레인이야? 이 덱이랑 스킬 드레인 상당히, 상당히 잘 안 맞을 텐데.
어, 그래요. 묘지, 묘지 갈 때 번 데미지는 센스죠. <laughs> 아이, 센스 있어, 사장님. <laughs> 지금 고즈를 들어가고 있, 고즈를 들어했어.
보지 못해, 어차피 스킬 드레인 때문에.
<laughs> 맞아, 맞아. 어, 롬, 아, 이거, 이건, 이거 자신, 자기 자신을 릴리즈하는 거니까 효과 발동돼. 묘지에서 발동하는 거라서. 뭐, 상성이 뭐 꽤 맞는 것 같네. 아니, 그래도, 아, 이게 전부 다 생각해보니까 전부 다 파괴되고 묘지로 가면 효과 발동되는 거, 그, 그런 몬스터를 주로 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응, 그러니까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이불손,
아씨. 아,
이보,
이불 손.
마, 자매품 마미손도 팔아요. <laughs> 마미손.
이불 손.
<laughs> 젠장, 왜 소환하지 마.
아, 미치겠네.
<laughs> 이거, 나 이 덱 쓰는 애 있어. 파이브디지 봤냐? 그 뭐야.
아니.
하, 젠장.
아,
샤이니트 매지. 아, 잠깐만, 효과 발동 못하지. 괜찮아.
아, 괜찮아.
효과 발동 못하잖아. 샤이니트 매지션.
천사백짜리 아무나 나와라. 아, 안 돼. 또 나오는 건가?
야, 이 덱 그 뭐야. 뭐지? 아키자 이자요인가? 걔가 쓰는 덱이야. 랑 비슷해. 이불손 저 쓸데없는 카드 놔놓고. 도대체, 어, 이게 뭐야?
아, 왜 이제 나와.
이게 뭔데?
이거 하면은 그거 할 수 있어.
어.
유토피아 V 빅토리, 빅토리인가? 그런 거 할 수 있어. 걔, 걔는 막, 뭐, 스킬 드레인 돼서. 아!
<laughs> 두려웠어, 나, 두려웠 난 닌겐? 어쨌든 스킬 드레인이 뭐 필드 위에 나가기 전에 빨리 샤이니트 매지션을 공격. 샤이니트 매지션은 내 레벨 일짜리 레벨 일 원턴 킬 알지? 네, 네.
응.
그 덱의 일 등 공식이었지만 <laughs> 전저 이렇게 적장에서 만나게 되는군. 어쨌든 턴을 엔드한다.
천사백짜리 몬스터 하나 나오면 되는데.
<laughs> 젠장. 공격을 두 번만 했어도 어?
오케이. 오케이.
태업 매지션 나왔어.
젠장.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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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거 일반 소환.
잠깐만, 태어메이션 매치 효과 뭐지? 한 번 써본 적이 없어.
태업 매지션 이, 뭐야? 이 덱 잘한다며? 태업 매지션 이외에 태업이란 이름이 붙은 몬스터 효과 발동했을 경우 자신의 덱에서 태업이라는 그러니까 못 쓰네. 한마디로.
아, 그냥 소환해놔.
왜 소환을 해? 못 쓰는데.
태업 샤크가 나오길 바라야지.
세트해놓을까 그러면?
어,
오케이.
난, 그, 난 좀 데미지를 주고 싶긴 한데. 뭐,
아니 데미지 줘봤자 무슨 상관이야.
데미지를 주면 마음속에 감정이 흔들리게 되지.
뭔 개소리야. 마, 마음적인 감정이 흔들리게 된다고? <laughs>
그렇다. 그렇다.
아, 저, <laughs> 저, 저, 저 데미지 너무 얍삽해.
뜨아! 미치겠다.
아, 때려주고 싶어, 얘. 너무 때려주고 싶어.
현피.
<laughs> 현피가.
이래서 현피를 하시는.
요, 요, 현피 go go.
어, 어,
어, 안 돼. 요, 현피 go go.
엄청난 녀석이 나타났다.
설마 계획을 파괴하는 건가? 아, 아.
아, 개베이랑 다시. <laughs>
<laughs> 현피를 몰라요.
아,
아, 아, 너무 아픈데?
아, 저런. 너무 얍삽해. 현피 가고 싶어, 현피.
자, 킬러 토마토 공격 몇이야? 내가 때려잡을 수 있어. <laughs> 때려잡을 수 있어. 이거 마인, 와인더 몇이야? 까.
뭘까?
아, 당장 가. 때려잡잖아.
자, 가자. 어우, 항복했어. 어우, 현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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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피가. 끝났으니까 현피가.
현피에 쫄, 현피에 쫄았어.
현피 쫄았어.
아, 역시.
못 알아듣는 척하고 있어, 얘. 사실 한국인이었어요. 네, 너 이 덱 잘 못하잖아, 이거.
그, 쫄다.
왜 이렇게 못해?
아니야, 나 지금 와인더 매지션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시간, 시간을 끌어본 적이 없어.
어, 태어 매지션. 어,
다, 그, 그, 유토피아 나와서 다 이겼어.
그래?
그렇게 이긴 거야. 어.
그럼 한 번 더 해봐. <laughs> 내가 어쨌든 명석한테 Grand Dripster.
더 트리졌습니다.